너는 분명히 친구가 좋다는 똑같은 펀드를 했단 말이야, 그치?
너는 분명히 친구가 좋다는 똑같은 펀드를 했단 말이야, 그치?
근데 왜 너만 손실이 났을까?
근데 왜 너만 손실이 났어?
그건 펀드가 문제가 아니라.
팀장님, 저 완전 우울해요.
왜 갑자기?
친구들 만나면 주식해서 얼마 벌었다, 코인에서 얼마 수익 났다 이런 얘기 들으는데 저는 망해가지고.
그렇지. 좀 상대적으로 박탈감 같은 거 있을 수 있지. 요즘 MZ세대 한 10명 중 8명이 투자 활동 한다고 하던데 너는 뭐 투자하는 거 없어?
저 적금은 꼬박꼬박 넣고
적금만? <laughs> 이 저금리 시대에 적금만 해서는 좀 왜 인플레이션 얘기 많이 들어봤지? 경제 뉴스에 보면 인플레이션이라는 용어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 심지어 뭐 인플레이션 공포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 이게 물가가 계속 이렇게 상승한다는 거는 네가 모아둔 돈의 가치가 어떻게 계속 떨어진다는 거잖아. 요즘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가장 위험한 투자다라는 얘기도 있어. 그래서 결국 재테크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주식을 친구 따라서 한번 해봤는데 망했고요. 펀드도 마이너스 난 적이 있어가지고 적금이나 그냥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투자에 다 리스크가 있긴 해. 근데 요즘은 성향에 맞게 뭐 안전하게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펀드들도 많고.
근데 제가 넣는 거 꼭 손실이 나가지고.
아, 왜 네가 넣는 것만 그렇게 손실이 났을까? 그 예전에 넣었던 펀드 이름 기억나?
아니요?
아, 그러면 뭐에 투자했는지는?
그것도 모르겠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넣게 된 거야, 펀드는?
주변에서 괜찮은 것 같다 해가지고.
처음에는 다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지. 나도 그랬고. 펀드 종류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지. 은행에 가서 직원한테 추천받아서 할 수도 있고 요즘 AI라는 추천해주는 프로그램도 되게 잘 돼 있잖아. 근데 너는 분명히 친구가 좋다는 똑같은 펀드를 했단 말이야, 그치? 근데 왜 너만 손실이 났을까? 그건 친구가 이만큼 수익이 나 있는 시점에 네가 들어간 거지. 수익률이 떨어지는데 네가 나와버린 거야. 거꾸로 투자를 한 거지. 결론은 펀드가 문제가 아니라 들어가고 나오는 타이밍의 문제라는 거. 왜 우리 분산 투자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 이 분산 투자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 달러, 자산에 대한 분산이 있고 해외, 국내, 아시아 선진국 지역에 대한 분산도 있고 배당주, 가치주, 성장주, 종목에 대한 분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볼 때 너는 투자하는 시점에 대한 분산을 잘 못한 거야. 주식이 쌀 때 사고 비쌀 때 팔아야지 수익이 나잖아, 그치? 펀드도 마찬가지거든. 펀드에는 기준 가격이라는 게 있거든. 이게 주가처럼 매일 변해. 이 기준 가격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수익률도 변하는 거지. 예를 들면 똑같은 100만 원을 가지고 10,000원에 100만 원을 다 투자를 했어. 지금 수익률이 어떻게 돼? 똑같이 기준 가격이 10,000원이니까 0%지, 그치? 근데 나는 이 100만 원을 가지고
10,000원일 때 20만 원, 뭐 8,000원일 때 20만 원, 6,000원일 때 20만 원.
쭉 나눠서 들어갔어. 나는 수익이 났을 거야, 그치? 이렇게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면 손실날 확률도 적다는 거지.
뭐 물론 주식시장이 상승하는 장에서는 거치식으로 한 번에 들어간 게 수익이 날 수 있지만 요즘 같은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분할해서 들어간 거, 적립식으로 들어가면 아주 마음 편하게 네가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지. 보통 장기 투자라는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 그치? 근데 이게 무작정 오래 들고 있다고 해서 또 수익이 많이 나는 것도 아니야. 왜냐면 우리 경기가 어때? 계속 변하지. 예전에 20% 수익이 났는데 시간이 지나서 손실이 날 확률도 있거든. 우리가 매수하는 시기도 중요하지만 판매하는 시기도 아주 중요해. 그래서 펀드를 할 때 목표 수익률을 정하는 거지. 그 목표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 판매를 하는 거야. 근데 사람이 또 대부분 올라갈 것 같아서 못 한다. 그럴 때는 한 반 정도만 판매를 하는 것도 괜찮아.
그러면 일부 환매도 가능해요?
가능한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더라고. 봐, 예를 들어서 반 정도만 환매를 했잖아. 그러면 수익률이 올라갔을 때 반이 남아있으니까 기분이 좋지. 그리고 만약에 반대로 수익률이 떨어졌어. 그러면 어때? 반이라도 환매를 해서 수익이 났으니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지. 얼마나 마음 편해.
리스크 줄이는 방법은 알겠는데 그래도 요즘같이 시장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손실 나면.
그래서 반드시 여유 자금으로 해야 돼. 나도 상담할 때 꼭 고객님한테 여쭤보는 게 여유 자금인지를 확인을 하거든. 그동안에 금융위기 이런 것도 겪었잖아, 그치? 코로나19라든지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했다 이런 거 있을 때마다 주가가 출렁이잖아. 그래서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특정 시점에 손실이 날 수 있거든. 그래서 여유 자금으로 하면 어때? 시장을 기다릴 수 있는 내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 너처럼 사회초년생의 경우에는 소득도 적고 모아놓은 금융자산도 많이 없지. 근데 갑자기 돈이 필요하단 말이야. 수익률이 떨어져서 마이너스인데 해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는 거지. 그래서 남들 한다고 해서 따라하기식 투자가 아니라 네가 계획을 세워서 환매 시기를 선택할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야. 최근에 증시가 이렇게 급격하게 빠지면서 기존 투자하는 사람들이 걱정이 많은 시기거든. 초보 투자자라면 아마 견디기 힘든 시간일 거야. 근데 이 말은 내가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시장은 돌고 돈다는 거. 너처럼 사회초년생에게는 목돈을 만들고 또 굴릴 수 있는 시간이라는 아주 큰 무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 항상 기억을 하고 적립식 투자부터 하나씩 시작해 볼까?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